옆에서 아도 형 목소리 들렸는데? 지금 영상통화를 이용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잠시 후 다시 걸어주십시오.
전원이 꺼져 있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
<laughs> 야, 씨발. 어. 초가스 가지고 온다며 뭔 소리야?
그래서
아도 형이 초가스 샀어? 난 처음 듣는 얘긴데? 염병 형이 초가스를 샀다. 아, 초가스 어제까지만 해도 보탑 나오던데? 아, 진짜야? 아, 신화에서 한다고? 이런. 저기요. 야, 초가스. 이 새끼 저랑 동갑이거든요. 여기서 반응 딱 보면 돼요. 일단 말 깠으니까 한번 보자고.
다행히 아더가 감자를 안 사가지고 그래서 오백 살았어.
아, 염병씨! <laughs> 뭐해?
Nope.
아니, 염병이 형 왜 저기 씨발 신화에서 초가스로 게임하고 있는 거냐? 어?
진짜?
아니, 아도 형 저걸 왜 사준 거예요? 저 신화에 있는 건데. 아니, 존나 웃기네? 기다려봐, 염병이 형한테 전화해보자.
아더 물어봐야겠다.
여보세요?
형 뭐해?
나 피씨방이야. 나, 나 리니지 풀성하고 있어.
풀서버 갔다고?
어, 나 리니지, 나 피씨방이야, 지금.
피씨방, 형이 피씨방을 갈 일이 없는데 무슨 피씨방이야?
아, 나 잠깐 나와서 피씨방 왔어.
피, 피씨방이라고?
어, 나 지금 풀서하고 있어.
영상통화해봐. 기다려봐, 영상통화해.
알았어.
믿을 수가 있어야지. 지금 영상통화를 이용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잠시 후 다시 걸어주십시오.
전원이 꺼져 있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
<laughs> 야, 씨발. 어.
응? 연병이?
아, 배그 해야 되겠다.
연병이? 연병이 캐릭 썼어. 어. 뭘 기순해. 기순하긴 뭘 기순해. 그냥 거가 있어. 불편해. 아니 리니지 프리섭하고 자빠져 있길래 그냥 신하열 사람도 없다 그러길래 그냥 글로 꺼지라 그랬어. 캐릭 사주고. 아 존나게 양다리는 아니고.
초가스. 어, 탈퇴 안 했는데? 이따 구백오 탐 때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? 연병이 형 성체 오더했다고? 아, 왜 나만 몰랐지? 아니 아더 형이 저걸 괜히 저렇게 막 사줄 사람이 아니에요. 에? 아더 형이 초가스를 구매를 하셨는데 염병 형이 하고 있는데 길탈 안 하고 염병 형이 성체까지 저걸로 신화에서 뛰었다. <laughs> 아니 아더 형이 그렇게 막 형들 아더 형이 진짜 약간 좀 뭐, 뭐라 그래야 될까? 약간 바보인 척하고 막 연기하고 막 답답해 보이는 척 하는 거지. 저 형도 이미 저 위에서 다 이렇게 바라보고 막 생각하고 움직이는 사람이야. 아, 이 뭔가 수상한데 이거. 제발 아니기를. 어. 아니야, 나는 아더 형을 믿어. 그래도 나는 진짜, 진짜 이 봐봐잉. 똘배, 킹아더, 코인킹, 어? 런똘건, 디에스다솜, 요 형님 누님들과 한 길드에서 같이 게임을 한다는 게 정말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예, 이게 그 중간 억제기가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건데 그 안에서도 <laughs> 진짜 존나 맞추기가 존나 힘들거든. 그러니까 나는 할 수 있을 만큼 다 했다고 생각은 해. 음. 사또 형은 와야 치, 치, 찾지.
바드메 바드메 보라. 바드메 보라 개웃다.
초가스 내가 못 죽였나 아까?
전락바드메.
예, 어서 오세요. 또 하셔, 어서 오십시오.
아, 저 초가스 진짜.
와이프 내리게 봐.
아니, 아더야.
가라 그래. 뭐, 원래 올 거면 진작에 와서 아더 형 부주했겠지.
아이씨.
아 내가 안 따줬지.
왜 안 따줘?
어?
왜 안 따줘?
아니 족같이 하는데 뭘 따줘. 국대, 국대가 하는 게 낫지.
그거 맞죠? 응.
염병이 형 따줄 바엔 국대 형이 혼자 하는 게 낫지.
사줘 사주기는 누가 사서 떠줬겠지.
보고 있나 염병이 형? 어, 초가스나 해.
남남이래요 남남. 어, 저 사줬다고 아직 신경 안 쓴대.
그거 하면서 그냥 존나게 맞아 그냥. 어, 오늘부터 형은 봐주는 거 없어.
남남이요. 몰라 나는.
우리랑 함께 밥 먹고 지내는 세월 그딴 거 없는 거야.
남남 좋고.
무슨 말인지 알지 염병이 형?
그래 좋아.
아니, 나란히 하면서 게임 하시는 거 아니죠?
남남해 그냥 이제.
나란히 하면서.
형은 진짜 앞으로 초가스 진짜 보이기만 해봐. 잉? 어, 뒤졌어 초가스.
근데 초가스 캐릭 팔린겨?
모르지.
웃어?
아더 형이 캐릭을 사줬다고 방송에서 말했다고? 아 몰라 씨.
아, 오케이 오케이.
알아서들 하겠지 몰라.